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린은 국내 가요계 대표 발라드 가수죠. 린의 존재감이 발휘된 곳은 MBN 현역가왕입니다. 린은 현역가왕 시즌1에 출연하면서 독특한 매력의 목소리로 다시금 대중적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바로 얼마 전 린이 11년 만에 결혼 생활을 끝내고 갈라섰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가요계와 대중이 깜짝 놀랐습니다. 린과 이수는 결혼과 함께 오랜 시간 음악적 파트너이자 부부로서 동행한 커플이었습니다. 지난달 소속사는 이혼과 관련해 양측 모두 귀책 사유 없이 원만한 합의에 따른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갑작스런 결별 소식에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사자들은 충분한 대화와 상호 존중 끝에 각자의 길을 걷기로 했다고 밝혔지만 말이란 어떻게 수식어를 갖다 붙이느냐에 따라 뉘앙스는 다르게 마련입니다. 연예인들이 갈라서면서 통상 우리 사이는 나쁘지 않다, 헤어지더라도 서로를 존중하고 응원한다고 말합니다. 그럴수록 사람들은 서로를 존중하는 좋은 사이라면 왜 굳이 헤어지는지 궁금해합니다. 늘 그렇듯이 일부 언론은 이수의 과거 논란을 다시 꺼내들었는데요. 물론 당사자들은 그게 이혼 사유와는 전혀 무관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생활의 갈등으로 쉽게 예단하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의 일은 당사자가 아니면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행복한 미소 속에 불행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고 겉으로 보기에는 무덤덤해 보이는 부부라도 둘끼리는 꿀 떨어지는 애정이 넘쳐날 수도 있습니다. 이혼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안타까움을 표하면서도 일단 뮤지션 부부라는 특별한 수식어로 불려온 두 사람의 관계가 깔끔하게 마무리된 점을 존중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린의 본명은 이세진, MC더맥스 이수의 본명은 전광철입니다. 이제 남남으로 갈라선 두 사람 사이에 자녀는 없습니다. 둘은 어떻게 만나 부부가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았는지 헤어진 뒤에 오히려 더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린의 위상과 존재감 때문인지 혹자들은 두 사람이 잘 어울리지 않는다고 보는 견해도 있었습니다. 물론 보이는 것이 다는 아닙니다. 다만 대중의 눈에는 대중적 인지도나 인기, 가수로서 영향력이나 파급력의 차이가 나면 그렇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린과 이수의 만남과 인연은 음악이 매개였습니다. 청춘 남녀는 가까이서 자주 부딪히면 정분이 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연예계에선 드라마나 영화에서 남녀 주인공으로 만나 연기하다 사랑에 빠지고 결혼에 골인하는 예는 부지기수입니다. 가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린과 이수도 같은 소속사에 몸담으며 음악적 교감을 나누다 뜨거워졌고 두 사람은 2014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애초 음악이 오작교였기 때문에 결혼 후엔 더 돈독하게 음악적 동행이 이루어졌습니다. 듀엣 프로젝트 앨범 프렌들린을 발매하며 뮤지션 부부만의 시너지를 과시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합니다. 사람의 마음도 상황에 따라 수시로 바뀝니다. 부부가 살다가 헤어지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왜라는 상황 설명은 주변 사람들한테나 궁금할 뿐 당사자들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잘 알기 때문입니다. 결혼 11년 차, 안타깝게도 두 사람은 더 이상 부부라는 이름으로 함께하지 않기로 선택했습니다. 이별은 흔히 새로운 만남의 시작이라고 하죠. 일단 겉으로는 모양새 있게 이별을 정리했고 이는 또 다른 만남이나 각자 음악 활동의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수로 살아온 린의 얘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린은 2000년 1집 My First Confession으로 데뷔했습니다. 올해 가수 데뷔 25년 차입니다. 초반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지금은 발라드에서 OST, 변형 트로트까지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인정받습니다. 데뷔 4년 차이던 2004년 발표한 사랑했잖아가 대중적 히트를 기록하며 발라드 신예로 자리매김합니다. 이어 보통여자, 곰인형, 실화, 정말 헤어지는 거야 등 수많은 명곡을 발표하며 발라드 여자라는 수식어를 얻었습니다. 발라드 가수의 존재감은 바로 OST입니다. 린의 목소리가 가장 빛난 곳도 바로 이곳입니다. 2012년 드라마 해를 품은 달의 OST 시간을 거슬러는 드라마의 인기를 견인하며 음원 차트에서도 선풍적 인기를 끌었습니다. 2013년 SBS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메인 OST My Destiny는 국내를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열풍을 일으키며 린을 OST 퀸의 자리에 올려놓습니다. 이 곡으로 백상예술대상, 마마, MMA 등 다수 시상식에서 OST 부문을 석권합니다.
린은 그동안 총 10장의 정규 앨범을 발표하며 꾸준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싱글과 피처링 작업을 통해 후배 가수들과 협업하며 음악적 교류를 멈추지 않았죠. 이는 그녀가 단순히 발라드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행보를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린의 진가가 다시 드러난 것은 변형 트로트를 부르면서입니다. 린은 2023년부터 2024년까지 방송된 MBN 예능 프로그램 현역가왕에 출연하며 트로트에 도전합니다. 300리 한려수도, 상사화, 봄날은 간다, 빈잔 등을 소화하며 발라드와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합니다. 깊은 감성과 독특한 음색이 트로트와 결합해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대중은 린의 변신을 반겼고 발라드와 트로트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보기 드문 가수라며 호평을 쏟아냈습니다. 이 무대를 기점으로 린의 무대 가치는 더욱 높아졌고 행사 출연료도 급등해 회당 1,500만 원에서 2천만 원에 달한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는 린이 여전히 대중과 업계 모두에게 인정받는 뮤지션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린은 복면가왕, 히든싱어5, 사랑의 콜센터, 가요무대, 떡볶이집 그 오빠, 아는 형님 등 다양한 방송을 통해 대중과 접점을 넓혀왔습니다. 특히 현역가왕에서 보여준 무대는 린이 단순히 발라드 가수라는 틀을 넘어서는 결정적인 순간으로 평가됩니다. 최근 2주간에 걸쳐 방송된 KBS ETV 불후의 명곡 특집 임영웅과 친구들에서도 린은 돋보였습니다. 린은 임영웅이 좋아하는 음악 친구들로 출격해 특유의 매력 보이스로 시청자들과 교감했습니다. 시련과 아픔은 한 걸음 성숙의 단계로 가는 길목이라고 합니다. 린은 결혼과 이혼을 거치며 음악에 더 열정적으로 매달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발라드, OST, 트로트까지 아우르는 린의 도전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